이번에는 여기 작전사 나무 울타리입니다. 얘를 해볼게요. <laughs> 사실 이거 하다가 지금 모르고 <laughs> 틀렸어요.
Asset number ten eighty.
그래서 다시 시작할게요. 먼저 여기 보면 여기 비밀번호를 맞춰야 돼요. 비밀번호. 얘는 어떻게 맞출 거냐면 여기 있어요. 아이고. 자, 제니의 사일, 생일이라고 돼 있는데요. 얘는 팔십사 년 유월 육일인데 일, 외국은 일, 월, 년으로 가죠. 그래서 유월 육일 팔십사 년 이렇게 갈 겁니다. 육, 팔, 사. 그럼 비밀번호 찾을, 저, 저거 찾을 거고요. 우선 여기 피가 있으니까 이 피부터 처리해주죠. 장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빈병 세 개 얻었으면 표백제로 바닥 닦아주고요. 표백제는 다시 넣어줍시다. 그 다음에 열쇠 다발로 이 바깥을 열어주고요. 나가보면 여기 시멘트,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열쇠, 펜치, 그 다음에 삽 이런 거 다 얻어요. 그 다음에 사실 밀어보면 여기 전선이 있어요. 전선. 전선을 아이고 잘라줘야 되는데, 아, 페인트까지 맞아. 그 다음에 전선 자르고 나가보면 여기 이제 여기는 요 열쇠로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전선을 고쳐줘야 되는데 이 전선을 고무장갑을 껴서 고쳐주고 이제 여기서 손도끼 가져갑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펌프가 작동해요. 그쵸? 여기다 부술 건데, 자, 완전히 마른 땅을 손도끼로 깨요. 자, 그 다음 그래서 이제 시신을 갖고 넣어주죠. 그 다음에 시멘트를 발라주고, 아까 전에 으앙 물을 먼저 넣을걸. 자, 여기다가 빈 병에다가 물을 받고요. 다시 <laughs> 사실 이렇게 하기 전에 물 좀 담아 놓으세요.
시멘트 넣고, 아, 얘네들을 합쳐요. 그 다음에 젖은 시멘트를 넣고 페인트로 칠하고, 그 다음에 불을 켜주면 괜찮아지죠. 이제부터 정리 시간. 시멘트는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문 닫아주고, 고무장갑 여기, 빈병 여기, 그 다음 가서 전선 닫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손도끼 놔둬주고, 그리고 여기서 어려운 게 요 문을 닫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 열쇠 다발로 문을 잠궈주고, 다음 들어가서 전선 고쳐주고요. 다시 당겨주고 열쇠 걸어놔주고, 펜치 놔둬주고, 페인트 놔둬주고, 삽, 지렛대. 사실 필요는 없었어요, 얘는. 자, 이렇게 했으면 나가주고요. 다시 나가서 이 열쇠로 문을 잠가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열쇠를 넣고 닫아줘야 돼요. 이대로 하면은 이제 끝! 그러면 탈출을 해볼게요.
Compliments, Asset. Often the most ordinary environment can often prove the most challenging in your line of work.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끝!
We've dispatched a team of specialists to extract and decommission Doctor Bergeron's reactor.
사실 이거 문 닫는 걸 생각보다 잘해야 돼요. 열쇠로 문 닫기.
Don't worry, they'll clean